안녕하세요. 나무친구 김성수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광경이 바로 그 외날 커팅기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뿌리의 근경에 이제 사이드죠, 그죠? 옆쪽을 이 칼로 쓱싹쓱싹. 아, 대표님 <laughs> 일하시다가 갑자기 부위를 보여주시고 열심히, 그렇죠? 외날 커팅기로 이 분을 뜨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굴취매는 보셨을 텐데 외날 커팅기 처음 보시죠? 아, 그리고 이건 이제, 음, 커팅기로 자르고, 그죠? 분을 만들어서 올린 뒤에, 우리 저번에 소나무 영상에서 보셨죠? 반생입니다. 반생. 이 반생을, 그죠? 쪼고 있는 모습. 이 분이 흩어지는 거를 막기 위해서 반생으로 이렇게 쪼고 있다. 제가 이 화면을 이 전달을 받았는데요. 아, 느티나무 같아요. 느티나무 수령이 좀 된 느티나무고, 이 분의 크기가 상당히 큰 거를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지금 콕콕 넣고 쪼고 있죠. 이게 이제 건물 이 철근, 이 철근과 철근 사이에 결속할 때 이 쓰는 그런 방식과 비슷하긴 한데, 이 결속선이라고 하나? 그거보다는 좀 많이 두꺼운 반생, 즉 굵은 철사를 쓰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반생 작업을 이 제대로 해야지 이 분의 파손이라든가 이 이동 간에, 그죠? 여러 가지 제반적인 문제를 막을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저희 초원 가든센터의 이 작업자분께서, 그쵸? 이렇게 딱 삥 둘러서 이렇게 철사를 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위에서도, 어, 그쵸? 막 이렇게 확확 쪼고 있고요. 그죠? 하고 있고, 옆에는 탄력이 있는 밴드로 이제 묶어놓고 그 사이에 이제 흙의 이탈을 막기 위해서 메쉬 처리까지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 굉장히 자세하게, 그렇죠? 자세하게 당겨서 하고 있다. 어, 그리고 이제 나무가, 그죠? 공상공급 우리 봤던 굴삭기네요. 그죠? 이 공상공급 맞네요. 그죠? 그거를 지금 가지고 나무에 줄을 매달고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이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일단은 심을 자리를 어느 정도 본 것 같고요. 그죠? 그리고 대표님께서 직접, 그죠? 굴삭기를 가지고 뜨려고 준비를 하고 있네요. 아, 지금 작업 간의 이동이 굉장히 이제 크게 되고 있죠. 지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아, 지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어, 이제 줄을 매다네요. 그죠? 줄을 매달고, 이제 기립. 기립은 돼 있고, 이제 리프팅 하겠죠. 그죠? 끌어올리거나 또는 이 옮기는데, 항상 저렇게 나무를 옮길 때에 이 가지의 훼손 또는 분의 파손, 그렇죠. 지금 보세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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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뒤로 막 넘어가네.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촬영하시는 분도 놀래가지고 지금 <laughs> 줌을 안 땡기고 앞으로 뛰어와서 지금 보고 있죠. 그래서 다시 지금 줄을 풀고 다시 반생을 조이고, 아, 이러한 작업들이 철저하게 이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친구 김성수였습니다.